미스터트롯 3가 이번 시즌도 어김없이 엄청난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가운데 탑7 최종 결과가 일부 유출되었다는 소문이 온라인 커뮤니티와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지고 있습니다. 특히 김용빈이 손빈아를 상대로 폭발적인 상승세를 타며 극적으로 역전했다는 이야기가 들려오면서 과연 이번 시즌의 진짜 국민 원픽은 누구인가 라는 궁금증이 한층 고조되는 모습인데요. 아직 방송에서 최종 발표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도 온갖 추측과 루머가 넘쳐나고 있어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작은 한 인터넷 게시판에서 올라온 글이었습니다. 익명의 작성자가 미스터트롯3 탑7 전체 순위가 미리 흘러나왔다며 김용빈이 손빈아를 꺾고 상위권에 올라섰다는 소식을 전했죠. 그에 따르면 김용빈이 막판에 얻은 팬 투표와 문자 투표에서 큰 격차로 손빈아를 추월했으며 이미 국민 원픽이라고 불릴 정도로 대중들의 폭넓은 지지를 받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그 전까지는 손빈아가 탄탄한 보컬 실력과 무대 매너로 우승 후보라는 평을 받아왔는데 김용빈이 폭풍 성장이라 불릴 정도의 비약적인 실력 향상을 보여주면서 판도가 완전히 바뀌었다는 후문이죠. 무엇보다 진짜 1위가 누구냐를 두고 갑론을박이 한창입니다. 방송 분량만 보면 손빈아의 꾸준한 인기와 실력도 만만치 않아 보이고 김용빈이 오디션 후반부에 들어서 갑작스럽게 급부상한 건 사실이지만 그 격차가 얼마나 벌어졌는지 정확히 확인되지 않았기 때문이죠. 일부 네티즌들은 김용빈이 시청자 문자 투표에서 막강한 파워를 발휘했을 것이라며 그의 승리를 예상하고 있고, 다른 쪽에선 손빈아는 초반부터 워낙 팬층이 두텁고 안정감 있는 보컬로 심사위원단의 점수도 탄탄하다라며 흔들리지 않는 우승 후보라는 의견을 내놓고 있습니다. 실제로 김용빈이 후발주자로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한중간 라운드 무대에서 모든 심사위원을 깜짝 놀라게 했던 완벽한 무대 덕분이었습니다. 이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곡 해석이 깊어졌고 고음도 안정적으로 처리했다는 평가를 받으며 시청자 게시판과 SNS를 도배할 정도로 호평이 쏟아졌죠. 당시 뽑았던 선곡도 화제가 됐는데 전 세대를 아우르는 명곡을 자신만의 스타일로 재해석해 호강은 이럴 때 쓰는 말이구나라는 리플이 수백 개씩 달린 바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라면 손빈아의 독주를 막을 유일한 인물이 김용빈이라는 말이 나오는 것도 자연스러운 일이겠죠. 게다가 요즘 떠도는 소문 중 일부는 김용빈이 음원 차트에서도 급부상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오디션 방송에서 강한 인상을 남기면 그 참가자가 부른 곡들이 유튜브나 음원 사이트를 통해 뜨거운 반응을 얻는 경우가 흔하지요. 하지만 이번에는 특히나 탑7 경연곡 중에서 김용빈 노래의 음원 스트리밍 수치가 폭발적이라는 말까지 들려오면서 대중성 면에서도 강력한 지지를 얻고 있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오디션을 보는 동안 자신에게 꼭 맞는 레퍼토리를 발견한 듯하다. 실력도 있겠지만 운 좋게 본인과 딱 맞는 컨셉을 찾은 게 한몫한 것 같다고 평했습니다.
손빈아 역시 결코 만만치 않은 경쟁자입니다. 애초부터 심사위원들 사이에서 우승 영순이라는 별명까지 들을 정도로 안정된 기량을 보였고, 지난 라운드에서 선보인 청아한 보컬 톤과 가슴 저릿한 감성 표현은 모든 심사위원의 기립박수를 받기도 했습니다. 시청자 게시판에는 손빈아의 무대를 보고 울었다라는 반응이 쏟아질 정도였다고 하니 그녀만의 매력 역시 무시할 수 없죠. 오히려 이런 강적을 넘어섰다는 루머가 도는 김용빈이 얼마나 폭발적인 반전을 만들어냈는지 더욱 궁금해지는 상황입니다. 이들의 치열한 경쟁에 나머지 탑7 멤버들의 상승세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각각 독특한 음색과 무대 매너, 그리고 팬덤의 활력 등을 고루 갖춘 참가자들이라 순위 예측이 좀처럼 쉽지 않다는 게 이번 시즌의 재미이기도 하지요. 혹자는 결국 우승은 김용빈과 손빈아 중에 결정될 확률이 높다라고 점치지만 이변이 속출하기로 소문난 미스터트롯 시리즈인 만큼 결승 무대에서 전혀 예상치 못한 다크호스가 튀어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이야기는 어디까지나 유출됐다고 주장하는 일부 자료와 누리꾼들의 분석, 그리고 각종 소문을 토대로 한 것이기 때문에 실제 결과는 방송을 통해 공개되기 전까지는 누구도 확신할 수 없습니다. 제작진 역시 촬영은 대부분 마쳤지만 최종 편집 과정과 함께 문자 투표나 시청자 점수가 합산되어야 진짜 우승자를 알 수 있다며 유포되는 여러 루머에 대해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오디션 프로그램 특성상 방송 마지막 날까지도 변수는 얼마든지 생길 수 있으니 아직 단정하기엔 이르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터넷상에서는 이미 1위 후보를 두고 뜨거운 토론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김용빈이 이번 시즌의 진짜 주인공이 될 것이다라는 쪽에서는 그의 폭발력 있는 보컬과 무대 장악력을 꼽으며 이대로 가면 막판 역전을 넘어 확실한 우승을 거머쥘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반면 손빈아가 초반부터 보여준 꾸준함과 완성도 있는 무대는 쉽게 따라잡기 어렵다. 결국 노래는 디테일에서 판가름 난다라는 의견도 여전히 만만치 않은 설득력을 갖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방송사 측에서 공개하는 사전 인터뷰나 짤막한 예고 영상, 무대 리허설 스틸컷 등을 통해 팬들은 여러 힌트를 얻으려 분주합니다. 그러다 보니 손빈아의 표정이 한층 밝아져 보였다. 김용빈이 뭔가 결승곡으로 대중적이면서도 파격적인 레퍼토리를 준비한 듯하다 등 온갖 추측이 난무합니다. 이런 예상과 루머가 뒤섞여 일종의 심리전이 펼쳐지는 것도 오디션 프로그램을 지켜보는 묘미라면 묘미겠지요. 현재 시청자들은 과연 1위가 누가 될 것인가 라는 본질적인 질문을 품은 채 매회 방송에 열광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 시즌은 특히 출중한 참가자들이 많아 탑7 전원에게 데뷔 이상의 기회가 열릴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도 제기됩니다. 오히려 우승을 차지하느냐보다 그 뒤에 어떤 활동을 펼치며 자신만의 색깔을 보여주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어차피 우승을 못해도 이름과 실력을 충분히 알렸다면 트로트 씬에서 주목받는 신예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승 타이틀이 주는 상징성과 파급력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방송사가 제공하는 후속 지원이나 음원 발매 기회, 그리고 무엇보다도 미스터트롯3 우승자라는 브랜드가 주는 무게감이 상당하기 때문입니다. 지난 시즌들을 돌아봐도 최종 1위를 거머쥔 가수들은 대중적 인지도와 각종 행사 방송 러브콜이 폭증해 가히 빈생 역전이라는 표현이 어색하지 않을 정도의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번에도 1위를 차지한 인물에게는 그만큼 특별한 스포트라이트가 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에 김용빈의 깜짝 역전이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면 이미 그의 삶이 크게 바뀔 수밖에 없다는 의견이 다수입니다. 현재 팬들은 김용빈의 스토리가 더 많은 시청자들의 감성을 자극했다는 점에 주목합니다. 무명 시절의 고생이나 가족 이야기가 조명되면서 대중들이 정서적으로 공감했고 그것이 후반부 몰표로 연결되었다는 해석도 있죠. 한편 손빈아도 눈부신 재능을 끝까지 유지하며 매 무대마다 흔들림 없는 실력을 보여주었기에 팬덤의 충성도도 상당히 높은 편입니다. 결국 이 두 사람이 탑 2에서 맞붙을 것이냐 아니냐가 현재 미스터트롯 3의 최대 관심사로 떠오른 상태입니다. 이번 시즌 프로그램을 애청해온 시청자들은 무대 한 번 한 번이 마치 결승전 같다며 이미 몰입도가 최고조에 달했다고 입을 모읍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루머가 사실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어쨌든 누가 최후의 왕관을 쓸 것인가라는 화두를 더욱 자극해주고 있는 건 분명해 보입니다. 방송가 관계자들은 최종 우승자가 발표될 순간까지 이 뜨거운 분위기는 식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역대 시즌 중 가장 치열하고 화려한 참가진이 포진해 있어 마지막 무대까지 긴장감이 이어질 것이기 때문이죠. 또 결과가 공개되는 즉시 포털 사이트와 SNS에는 수천 개의 반응 글과 실시간 검색어가 폭발할 것으로 보이는데 그만큼 미스터트롯 3에 대한 대중적 관심이 엄청나다는 뜻입니다. 시청자 입장에선 이 모든 추측과 스포일러가 사실인지 아닌지는 결국 TV 또는 라이브 스트리밍을 통해 확인해야겠지요. 김용빈이 손빈아를 넘어 진짜 국민 원픽으로 우뚝 섰다는 말이 현실이 될지, 아니면 손빈아가 초반부터 다져온 우승 기세를 꺾을 수 없는 것인지, 그 답은 마지막 결승 무대가 끝나고서야 비로소 밝혀질 것입니다. 루머가 많을수록 반전이 더욱 짜릿한 법이니 방송일을 손꼽아 기다리는 팬들의 기대감도 그만큼 커지는 셈이겠지요. 누가 진정한 1위를 차지하든 톱7 전체가 이번 시즌을 통해 자신들의 이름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다는 건 확실합니다. 고유의 색깔과 무대를 통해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은 이들이 앞으로 어떤 음악과 퍼포먼스로 대중과 소통하게 될지 팬들은 이미 가슴 벅찬 기대를 품고 있습니다.
남은 건 최종 결승전이라는 단 한 번의 무대, 그리고 전 국민의 시선을 사로잡을 극적인 발표 순간뿐이겠죠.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대망의 발표에서 과연 1위로 호명될 주인공이 누구일지. 부디 모든 참가자들이 후회 없이 실력을 발휘하고 그 결과를 지켜보는 우리에게는 감동과 전율이 깃든 무대를 선사해주길 바라봅니다. 불과 몇 주 전만 해도 오디션 프로그램 하나 또 시작됐네 정도의 반응이었던 미스터트롯 3가 이제는 온 나라가 주목하는 문화 현상이 되었다는 사실이 참 놀랍고도 신기하네요. 한편 이른바 유출 자료를 언급한 해당 인터넷 게시글은 곧바로 삭제되었지만 캡처본이 빠르게 퍼지면서 진위 논란을 일으키는 중입니다. 제작진 측은 오디션 결과와 관련된 정보는 엄격히 보안 관리하고 있다고 강조하며 어떤 이야기가 돌더라도 최종 결과는 방송을 통해 공정하게 확인해달라는 당부를 전했습니다. 결국 팬들은 방송 시간을 손꼽아 기다릴 수밖에 없습니다. 김용빈의 폭풍 상승세가 실제 우승으로 이어질지, 손빈아의 왕좌를 무너뜨릴지, 아니면 또 다른 이변이 펼쳐질지 모두의 시선이 미스터트롯 3 무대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결승전이 더욱 기다려지지 않으신가요? 시청자 여러분, 놓치지 말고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